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What is up, Chinglish Fox?
欢迎收看 Chinglish.
편, 편하죠.
근데, 어, 근데 또 여행 계시니까 뭐 현금이 좀 필요하시다면은 아무튼
신용카드 영, 중국어로 어떻게 말합니까?
되게 비슷해요. 신용카. <laughs> 그냥 왠지 신용카드 같지.
<laughs>
신용카.
그리고 신용카드인데?
어, 그냥 뭐 근데 한자가 똑같아요.
어, 그럼 체크카드는 영어로, 아, 중국어로 뭐라고 해요?
뭐 아니야. 그 체크카드 아 모르겠다.
체크카드.
银行卡가 뭐다. 银行卡 은행카드라고 그냥 얘기하면 될 거야.
아, 그래요.
어, 은행.
영어는 신용카드를 뭐 아, 아시는 것처럼 credit card라고 말을 합니다. credit card라고 말하고 미국에서 체크카드란 말은 쓰지 않아요. debit card, debit card라고 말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래서 꼭 가서 체크카드 체크카드 받으, 받, 받으세요 이런 말 하시면 안 되세요.
이거 얘기하고 싶어서 나한테 갑자기 물어본 거였어. 엄청 당황했네.
거기서 가시면 어 이거 이거 꿀팁이네. 가시면 물어볼 거예요, 점원이. credit or debit 이라고 물어볼 거라는 거죠. 음. 한국에서 그렇게 물어보지 않잖아요. 미국에서는 물어봐요. 크레딧으로 할 건지 debit으로 할 건지.
음.
그래서 debit이 뭐냐면 그게 체크카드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그때 잘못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
아니 굳이 상관은 없는데 근데 꼭 물어보더라고요. 보더라. 아, 생각났습니다. debit card를 하려면 비밀번호를 거기 앞에 눌러야 돼요. 크레딧 card는 그냥 swipe it.
아, 아, 어.
네. 근데 debit card를 하면은 swipe it 하고 핀 넣어야 돼요.
오케이, 어, 이거 꿀팁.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이제 혹시 그러니까 포인트는 debit이라고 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게 그냥 체크카드고 한국에서 체크카드구나 라고 물어보시 어, 물어보는 거라는 걸 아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음. 아, 그리고 요거. 비닐봉투 어떻게 얘기해요?
아, 중국어로요?
영어로. 어, 영어로.
<laughs> 모르는데.
<laughs> 비닐봉투 영어로. 비닐봉투 원한다고 얘기할 때 있잖아요.
아, 그죠. 어, 그거를 plastic bag이라고 말합니다. 비닐을 영어로 하면 vinyl이라는 말인데 한, 한글처럼 vinyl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plastic bag 아니면 paper bag를 물어봅니다.
비닐이 영어야?
네, vinyl.
어. 비닐류는?
네? 비닐루는 일본에서 이렇게 잘 이렇게 넘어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비닐, 아, 그렇구나.
제 생각엔.
그렇겠구나.
어.
아, 아, 어, 그걸 그냥 갖고 온 거구나.
근데 그거 vinyl입니다. 아, 네네네. 비닐 한국어 아닙니다. 네, vinyl 영어 영어예요.
아,
음.
중국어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실제로 플라스틱이 중국어는 塑料 이거거든요. 그리고 뒤에 袋. 그래서 plastic bag이란 걸 그대로 써요.
음.
아, 너 방금 plastic bag이라고 얘기는 했냐?
네.
어, 그래.
내 머릿속에 지금
<laughs> 아, 아무튼 그걸 해서 플라스틱, 塑料袋. 근데 실제로 뭐 塑料袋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그냥 袋子.要袋子吗? 뭐 봉투 원하세요? 어, 要. 아니면 뭐, 어, 不用了. 괜찮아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는 거죠. 네. 개인적인 추천. 중국 마트 가면 이거 사라. 중국 마트 가면 이런 거 사라. 이런 거 좀 어떻게 흥미가 좀 생기지 않으세요? 아니면 그냥 끊으시는 거예요. <laughs> 죄송해요. 끝까지 봐주세요. 죄송해요. <laughs> 어, 제가 객기를 부렸고요.
네, 정말 엄청난 객기야. 그래서 제가 사제.
<laughs> 아니, 같이, 같이. 어, 자, 우리 네가 얘기해봐. 나 좀 멘탈을 좀 가다듬어야 될 것 같아.
네. <laughs> 일단은 우리가 마트, 한국에서 말하는 뭐 우리 한국은 이마트, 뭐 뭐 또 뭐 홈플러스 이렇게 마트라고 하는데 사실은 grocery store라고 말을 합니다.
음.
마트란 말을 거의 쓰지 않고 grocery store. 그쵸, 뭐 월마트, 타겟, 뭐 마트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부류의 우리가 뭐 식료품을 살 수 있는 거 뭐 그냥 grocery store, grocery store 간다고 말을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아, 미국은 뭐 아무래도 뭐 아, 한 가지 딱 저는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 한국에서 Burt's Bees, Burt's Bees라고 해가지고 약간 뭐 꿀로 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product brand name이거든요. Brand name인데 그런 립밤 같은 거가 조금 한국에서는 되게 비싸다는데 미국에서는 겁나 싸요.
어, 어, 어.
한 한국에서 한 구천, 확실하진 않은데 구천 원 정도 한다고 들었거든요. 립밤 하나에. 근데 거기 갔을 때는 한 삼 불에서 사 불 정도면은 Burt's Bees 립밤 같은 거 살 수 있으니까 음.
중, 미국 먹을 거 좀 싸죠?
그건 좀 좋은 것 같아요. 먹을 거 싸요. 싼가? 싼가? <laughs> 네, 한 그런 우리 그런 chips 그런 거 할 때 한 그래도 못 줘도 한 일 불 오십?
어, 맞아.
근데 또 tax 붙으면은 어, 아 추천 메뉴는 그 치토스 있죠.
아, 음.
치토스 중에 가장 매운맛 있어요. 지금 이름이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 무슨 플레임 뭐였던 것 같아요. 치토스, 치토스인데 그 플레임 맛 그거가 되게 자극적이에요. 미국은 원래 salty 하고 엄청 salty 하거나 아니면 너무 sweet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그것도 엄청 미국 사람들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그거는 되게 좀 맵거든요.
맞아. 되게, 맞아. 짜고, 음.
한국 사람이 먹어도.
죄송해요. 카톡이. <laughs> 아,
그래서 그 치토스 무슨 플레임 무슨 맛인 것 같거든요. 네, 그거 정도?
아, 오케이. 중국은 여러분 가시면 살 거 진짜 많아요. 중국은 일단은 우리가 빼갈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중국에서는 白酒라고 얘기를 해요. 白酒가 마트 가면 되게 팔아요. 중국은 뭐 아무튼 白酒 파는데 되게 종류가 다양해요. 뭐 유명한 것도 있는데 사실 뭐, 뭐 진짜 애주가가 아니면은 그냥 가서 좀 되게 싸요. 한국보다 일단 훨씬 쌉니다. 그것도 좀 사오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칭다오, 비지오 뭐 이런 거야 뭐 한국에서도 워낙에 유명하니까. 청도맥주. 그리고 특히도 많이 또 사시는 게 요거 黑人牙膏라고 해요. 달리 치약이라고 들어봤어요?
음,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아, 이름 안 되는데. <laughs> 아무튼 그냥 딱 흑인이에요. 흑인이 이렇게 있어요. 흑인이 되게 이빨만 하얘갖고 이렇게 웃고 있는 그 브랜드가 있는데 그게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많이들 사와요. 그래서 黑人牙膏 흑인 치약이라고 해요. 야가 이빨이고 膏가 크림이에요. 이빨 크림.
음,
黑人牙膏 흑인 치.
달리가 성분이에요?
모르, 모르겠어. 그냥 어, 이름인 것 같아.
그냥 이름인 거예요? 어.
달리 중국에서 아무튼 黑人 흑인 치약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캉실푸라는 브랜드도 있어요. 강사부예요.
강사부.
어, 강사부에서 나오는 뭐 되게 여러 가지 만드는데 저는 方便面 요거 요거 뭐시기야? 이거 뭐라 그래야지 한국어로? 方便面 컵라면.
어, 요거 아니면 뭐 봉지라면도 괜찮고, 캉시푸에서 나오는 红烧牛肉面 요거 하고요. 红烧牛肉面하고 酸菜牛肉面 요 두 가지 맛을 추천드려요. 아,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먹을만해요. 한국인 입맛에 두 개 잘. 요거 말고 나머지는 약간 조금 이상할 수 있어요.
신라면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신라면이 맛있어요. <laughs> 맛있는데. 근데 아무튼 중국의 맛을 조금 좀 느껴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요 두 가지 맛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이제 어 중국이나 뭐 미국 마트에서 여러분이 뭐 좀 이용할 수 있는 정보를 말씀드렸는데, 뭐 그 나라에 가든 뭐 예, 가서 문화를 느끼고 싶으시면은 마트 가서 한번 이것저것 구경해 보십시오. 중국 마트 정말 재밌어요.
중국 마트 재밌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것을 보게 되실 겁니다. 자라가 막 있어요.
아, 나 좀 싫을 것 같아.
<laughs> 개구리가 막 이렇게 있어. 약간 수족관 같은 분위기도 나고요. 네, 아무튼 네, 여러분 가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再见.
See you around, Chinglish folks.